이 땅의 끄트머리 해남엔 바다를 내려다보며 세상을 품은 듯이 장엄하게 우뚝 선 달마산이 있다. 그 장대한 산세에 천년고찰 미황사가 자리하고 있다. 그 미황사를 둘러싼 뒤편의 달마산에 달마고도 길이 차분히 열려있다. 총 십칠 점 칠사 킬로미터의 코스다. 이 코스를 걷기로 했다. 백두대간에서 이어진 소백산맥의 끝자락에 우뚝 솟은 산이 달마산이다. 달마, 즉 경전을 봉안한 산, 그리고 달마대사의 법신이 상주한다는 산이다. 산 능선은 공룡의 등줄기처럼 울퉁불퉁한 기암과 괴봉이 십이 킬로미터에 걸쳐 이어져 있다. 남도의 금강산으로 불릴 만큼 풍광이 수려하고 힘찬 기상과 장엄한 기운을 느끼게 한다. 특히 산 위에서 바라보는 서해 낙조는 남도 제일경으로 불릴 만큼 황홀하다. 도솔암은 달마산의 가장 정상부에 있다. 구름이라도 끼인 날이면 마치 구름 속에 떠있는 듯 새로운 선경의 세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갖게 한다. 석축을 쌓아 올려 평평하게 만든 곳에 자리 잡은 도솔암은 마치 견고한 요새와도 같다.
도솔암은 사방으로 완벽하게 바위에 둘러싸인 작은 암자이다. 바위산의 공간을 찾아내 새 둥지처럼 거기에 딱 맞춰 암자를 지었다. 바로 앞에 펼쳐진 암릉은 그야말로 설악산을 그대로 빼박은 미니어처다. 멀리서 본 암릉의 모습은 마치 부처들이 앉아있는 모습 같았는지 그것을 만불상이라고 했다.
님 가방 박은 만큼 가라.
날카롭고 뾰족하게 각이 진 바위들이 온 산을 뒤덮고 있는 달마산 너덜지대의 모습이다. 수많은 너덜경은 달마산이 겪었던 지난 세월 풍파의 상처이고 흔적이다. 세월이 덧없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게 남아있는 흔적 때문이다.
야, 이 덧발나무가 덮여서 길이 보이질 않네요.
아름다운 달마산 이곳에 천년고찰 미황사가 있다. 땅끝마을 해남의 미황사. 땅끝마을은 그 이름만으로도 아득하게 먼 느낌이다. 미황사 등 뒤엔 미황사를 내려다보며 세상을 품은 듯이 장엄하게 우뚝 선 달마산이 있다. 그 장대한 산자락에 천년고찰 미황사가 자리하고 있다. 비탈진 길을 따라 달마선원뜰에 올라서 비로소 저교한 세상을 내려다보는 시간이다. 눈앞에는 바다를 펼쳐놓았고 남도의 들녘엔 바람을 담아두었다. 매월당 김시습은 일출은 낙산사요 일몰은 해남 미황사를 꼽았다고 한다. 도솔암의 만불상을 병풍삼아 서있는 대웅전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다.
우리는 둘레길을 돌며 스탬프북에 받아놓은 인증도장을 펼치며 완주를 서로 축하했다. 땅끝마을의 명품 둘레길 달마고도, 그 길을 일곱 시간여 걸었다. 땅끝에서 산길을 걷고 돌길을 걸으며 속세의 고단함도 함께 한다. 생각만으로 막연히 멀다 했다. 이젠 언제라도 한반도 끄트머리 땅끝마을 해남으로 훌쩍 떠나볼만 하다. 그곳엔 붉은 동백이 피고 지고 있었고 애끓는 남도창이 고단한 마음을 달래준다. 푸근한 인심과 맛있는 밥상엔 인정이 넘치던 곳. 지금도 우리가 머물렀던 해남 한박골 큰기와집 여사장님은 싱그러운 미소로 길손들을 반기시겠지.